웬 말인가, 날 위하여 주 돌아가셨나. 이 벌레가 던 날 위해 큰 해 받으셨나. 아멘. <clears throat> 성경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고린도전서 10장 20절 말씀. 무릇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라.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주의 잔과 귀신의 잔을 겸하여 마시지 못하고 주의 식탁과 귀신의 식탁에 겸하여 참여하지 못하리라. 아멘. 오늘은 <clears throat> 이제 추석을 앞두고 제사 문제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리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우리 기독교에서 십계명이 있지요. 그 십계명 중에 제일 큰 계명이 무엇이냐 하면은 첫째가 하나님 나 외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말아라. 두 번째는 우상을 만들어 놓고 거기 절하지 말아라. 이게 제일 큰 계명이에요. 그런데 이 제사 지내는 것은 우상숭배죄에 해당된다. 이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왜 우상숭배죄가 되느냐? 그 이유를 오늘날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자, 우리 부모님들이 다 세상을 떠나지요. 세상 떠날 때 성경에 의하면 믿는 사람은 천국으로 즉각 가고 안 믿는 사람은 지옥으로 내려가요. 그러면 지옥 간 사람들은 거기서 나올 수가 없어. 지옥의 문을 하나님이 지키기 때문에 절대 죽은 영혼이 세상에 떠돌아다닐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은 영혼은 돌아오지를 못한다. 그러니까 제사를 드릴 때 누가 와서 받아먹느냐? 그것은 <clears throat> 죽은 사람의 영혼이 아니라 이거예요. 바로 마귀, 악령, 악한 신이 와서 제사를 받아먹고 앉아있다. 이게 성경의 가르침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눈이 열린 사람들이 있어요. 눈이 열린 사람들은 귀신을 막 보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그런 사람들이 보니까 제사 지내는 집에 가보니까 귀신들이 모여 떼거지로 모여서 잔치를 벌이더래요. 막 그냥 들어갔다 나왔다, 음식에 들어갔다 사람 속에 들어갔다, 거기 떡 앉아서 사람들 제사 드리는 거 이 귀신 마귀가 와서 받아먹고 있더라. 이게 이제 눈이 열린 사람들은 그런 것도 보인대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자 읽은 말씀이 뭐이냐? 이방인들, 믿지 않는 사람들이 드리는 제사는 귀신에게 하는 것이다. 이제 읽은 말씀이에요. 그러면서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것을 원치 아니하노라. 제사 드리면서 하나님 섬기는 사람이 있다면은 이거는 겸상을 하는 거야. 하나님의 상에서 먹고 그 다음에 또 마귀 상에 가서 먹고, 아침에는 하나님과 입 맞추고 저녁 때는 마귀하고 입 맞추고 겸상을 하는 거야. 너희가 하나님을 노엽게 하는 자가 되면 안 된다. 이게 이자 읽은 성경 말씀에 있어요. 그런데 오늘날 우리 신자들 중에서도요, <clears throat> 그 제사 문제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은 집안 문중들이 다 모여서 같이 하는 제사들 많다요. 저 시골에 내려가면 아주 뭐 문중이 다 모여서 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른들, 집안 어른들 무서워서 장로가 됐는데 집사가 됐는데 끄뻑끄뻑 가서 절을 해요. 하나님의 대계명이 우상한테 절하지 말라. 근데 다 한단 말이에요. 집안 어른들 무서운 건 알면서 하나님 무서운 건 몰라. 성경에 보면은 너희들은 사람 무서워하지 말아라. 사람은 내 생명 하나 죽일 뿐이지 하나님은 내가 죽은 후에 영혼까지 지옥에 쳐넣는 무서운 하나님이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해라. 이런 말씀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신자들은요, 제사 지낼 때 집안 친척들이 다 오잖아요. 식구들하고 싸움이 벌어져요. 항상 제사 지내는 집은 믿는 사람하고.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느냐, 그 사람들을 위해서 제사상은 운목에다 차려놓고 제사 드리게 하고, 다른 묵에선 믿는 신자들이 해서 예배 드린다. 이게 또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이게 겸상하는 거야. 하나님 상에서 먹고 그 다음에 마귀 상에서 먹고 이 짓거리 하지 말라. 이게 성경의 이자 읽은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신자들은 첫 계명이 하나님만 섬겨라. 둘째로는 우상한테 절대 절하지 말아라. 이거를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늘 말하지만은 저도 어려서부터 아버지가 안 계신 임씨 가문의 장손이었어요. 아기 때부터 집안 친척들이 수십 명 오면 제일 앞에 나가서 술잔 3번 돌리고 먼저 대표로 절을 한 다음에 집안 식구 수십 명이 전부 절을 했단 말이에요. 이거를 고등학교 3학년 때까지 했어요. 왜? 교회 다니면서도 죄인 줄 알아서 냉중에는 이게 우상숭배죄구나, 하나님 앞에 이거 죄 짓는구나. 근데 집안 어른들이 얼마나 무서워요. 꼼짝 못하고 어려서부터 했단 말이에요. 그러다 고등학교 3학년 때 안 되겠다 싶어서 뻗떡 서서 안 했단 말이에요. 수십 명이 전부 엎드리는데 날벼락이 떨어져 갖고 그 다음부터 따돌림 당하고 그냥 이렇게 경험이 쓴 경험이 있어요. 자, 그런데 <clears throat> 이제 우리가 이 우상숭배 제사 드리는 이 문제에 대해서 말씀드릴 것은 이 계명을 지키려고요. 진짜 신자들은 생명을 걸었어요. 목숨 걸었어. 옛날에 저 바벨론이라는 나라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포로로 끌려갔어요. 그래가지고 그 왕이 평야에다가 크게 금으로 우상을 만들어 놓아서 나팔을 길게 불면 전부 넓적 엎드려서 절을 하라 명령을 했어요. 나팔을 부니까 온 백성이 전부 엎드려 절을 하는데 하나님을 잘 믿는 세 사람이 있어요. 이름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뻗떡 서서 안 했단 말이요. 그러니까 왕이 노해가지고 불러다가 왜 안 하느냐? 우리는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한테 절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라도 한 번 기회를 더 준다. 지금이라도 엎드려서 절하면은 살려주겠다. 그럴 필요 없습니다. 우리를 만약에 우상에게 절하자면 유황불 속에 넣는다 그래서 풀무불, 우리를 집어넣어도 하나님이 우리 살려줄 겁니다. 만일에 안 살려줘도 죽어도 우리는 안 합니다. 그래갖고 유황불 속에 집어넣었어요. 세 사람을 넣었는데 들여다보니까 네 사람이 왔다 갔다 하는데 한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었대요. 그래서 머리카락 하나 거스르지 않고 다시 살아나온 그 얘기가 성경에 있어요. 그러니까 우상숭배죄에 대해서는 목숨을 걸어야 된다. 이거 안 걸고 아이고 하나님도 내 사정 아시겠지, 이런 형편에 처하면 하나님도 이해해 주겠지 하고 꾸벅 꾸벅 절하자요. 하나님은 안 봐줘요. 그런 거. 절대적으로 생명 내걸고 지켜야 되는 게 우리 믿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믿음이 이게 천국 가는 유일한 하나의 증거예요. 근데 그 믿음이 이런 믿음이라야 이게 진짜 믿음이라 이거예요. 이런 믿음. 믿음의 생명이 있어서 죽어도 난 못합니다. 이게 믿음이지 할 거다 하고 뭐 이러면서 믿는다고 그건 다 가짜야. 말로만 믿는 거야. 그건 천국 못 가요. 옛날 주기철이라는 유명한 목사 있잖아요. 일본 시대에 일본 귀신 신사한 데 가서 전부 절하라고 참배하라고 그러는데 목사들도 장로들도 총칼 앞에 전부 무서워서 전부 단체로 가서 절을 하는데 이 주기철 목사님은 신앙의 정조 그거를 강조했어요. 죽으면 죽으리라. 끝까지 안 했어요. 감옥에 가서 7년 동안 감옥살이 하면서 갖은 형벌을 다 받았어. 무슨 고문을 받는데 삐죽삐죽 모신한데 맨발로 걸어가라고 하질 않나. 별의별 고문하면서 끝까지 믿음 지켰어요. 이 일본 놈들이 데려다가 자꾸 회유를 했어요. 여기에 절만 하면 살려준다. 내 가족들 다 데려다 놓고 내 가족을 위해서도 해라. 절대로 그 부인은 한술 더 떠. 당신 믿음 버렸다간 아주 큰일 날 줄 알라고 지키라고 그 부인이 한술 더 떴어요. 그래서 결국 7년 동안 하고 나와서 죽었어요. 이게 신앙이에요. 우상한테 절대 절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대계명을 어기고 어떻게 구원받고 천국과 갔다고. 그러니까 이 제사도 성경에 의하면은 바로 마귀한테 절하는 거다 이거예요. 그래서 기독교 성경은 뭐냐? 살았을 때 효도하라. 죽은 다음에는 다 끝이니까 살았을 때 효도하라. 이게 성경의 가리킴이에요. 그래서 어떤 불효자식들을 보니까요, 내가 시골에서 목사일 볼 때 지 아버지한테 막 주먹질을 해. 막 구타해서 피 흘리게 이렇게 해놓고서 그 부모가 제명해 죽지 못하고 억울하게 죽었단 말이에요. 죽으니까 소 잡고 돼지 잡고 제사상을 산더미 차려놓고 옷 입고 그냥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아이고 아이고 사람들 올 때마다 와서 절하고 이 구역질 나는 이런 일들 이거 하지 말라 이거요. 살았을 때 냉수 한 그릇 대접하는 것이 죽은 다음에 소 한 마리 잡는 것보다 낫다. 이게 성경의 가르침이에요. 그래서 어떤 권사님은요, 시집으로 오니까 전부 제사 드리는 집이야. 그래서 나는 부모님 죽은 다음에 제사 안 드리고 살았을 때 내가 제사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뭐 생일이고 뭐고 무슨 날만 되면 제사상 차리듯이 딱 차려놓고 부모님 앉혀놓고 거기다 큰 절을 그냥 하면서 제사를 살아있는 제사를 드렸다 이거예요. 살았을 때 드리라 이거요. 죽은 다음에 무슨 소용이 있어. 이러니까 부모님이 감동을 받았대요. 그래서 교회를 따라 나왔다는 그런 얘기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제가 오늘 말씀드릴 게 뭐이냐? 이 제사는 마귀 귀신을 섬기는 것이다. 이걸 꼭 기억하고, 이 마귀 귀신이요, 정체가 뭐냐? 타락한 천사예요. 죽은 자의 원혼이 아니에요. 높은 지위에 있던 천사가 하나님께 반역하다 떨어졌어. 밑바닥으로 해서 마귀가 됐대요. 근데 성경에 보니까 이 마귀가 회개가 없대.
그는 아예 이 다음에 때가 되면 지옥 가게끔 정해져 있어. 그러니까 억울해가지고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이 만든 인간들을 한 명이라도 더 끌고 지옥으로 떨어지려고 성경에 있는 말이야. 베드로전서 5장 8절에 너희 원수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굶주린 사자처럼 입을 쫙 벌리고 두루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다. 정신 차려라. 졸다 죽는다. 잠자다 죽는다. 경계하고 있어요. 이 마귀란 놈이요, 얼마나 간교한 놈인지. 내가 어려서부터 귀신 이거 제사 지냈다 했죠. 우리 집안 대대로 했어요. 우리 집안이. 그러니까 이 마귀란 놈이 지금도 아직도 나를 노리고 있는 것 같아. 야, 네 집 조상이 대대로 나 섬겼는데 네가 날 버리고 어디를 가갔다는 거냐? 어림도 없지. 이렇게 비웃는 것 같아. 그래, 어디 해보자. 끝까지 이 마귀란 놈은요, 천국 갈 때까지 포기 안 해요. 죽기 직전에만 끌어내려도 지옥 가거든. 죽기 직전에 관두고 예수 배반하면 지옥이에요. 그러니까 천국 들어갈 때까지 믿음을 버리면 안 되는 거야. 마라톤 선수가 뭐 몇 킬로, 십몇 킬로 달리다가 결승점 100m에서 주저앉고 기권하면 다 헛거가 되는 거야, 달려온 게. 그러니까 우리는 천국문에 한 발 딱 들어놓을 때까지는 방심은 하면 안 된다. 정신 바짝. 우리의 목적이 뭐야? 예수 믿는 목적이 천국 들어가는 거예요. 죽을 때. 이거보다 더 중요한 문제가 어디 있어? 천국 못 가면 교회 백날 다녀야 소용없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마귀의 계략, 마귀의 작전, 요거를 말씀드리는 거야. 마귀란 놈이 하는 작전, 사람들 끌어가는 작전, 죄 짓게 만드는 거예요. 왜? 죄만 지어놓으면은 마귀가 합법적으로 끌어갈 권리가 있대요. 그러니까 죄 지면 안 된다. 그래서 그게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죄를 짓게 하는 게 뭐이냐? 사람들 통해서 죄를 자꾸 짓게 긁어대요. 찔러대고 사람들이 막 그냥 말로 뒤집어 놓고, 그럴 때 내 속에 있는 옛날 믿지 않을 때 성질이 나오면은 같이 부딪히는 거야. 그러면 와장창 깨지는 거예요. 그냥 남이 나한테 막 긁어대, 막 그냥 속을 뒤집어 아주 그냥 억울하게. 그러면 지지 않겠다고 그냥 더 악으로 싸운단 말이에요. 그러면 속은 시원하겠지요. 그건 마귀한테 진 거예요. 와장창 깨진 거예요. 만신창이가 돼. 그래서 예수님이 뭐냐? 네 자신을 죽여라. 예수 믿는 사람의 특징은 뭐냐? 내가 죽어야 된다 이거예요. 옛사람이 죽어야 된다. 성질 죽어야 된다. 혈기 죽여야 된다. 자존심 죽여야 된다. 내가 죽지 않으면요, 한 치도 안 지려고 싸우게 돼. 그러면 속이야 시원하지. 그건 믿음으로 패배한 거야. 마귀한테 진 거야. 태업해당한 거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은 자기를 죽여야 된다. 옛사람을 죽여라. 십자가에 죽여라. 나는 죽고 내 안에 예수님이 살아계셔야 이게 진짜 신자다 이거요. 그러니까 이거 꼭 기억하고 마귀의 작전에 속아 넘어가면 안 돼. 야, 이런 건 마귀로구나. 누가 나를 자꾸 건드려 막 그냥 긁어대. 분이 막 머리끝까지 올라와서 머리 뚜껑이 열렸다 닫혔다 이럴 때 있잖아요. 야, 요건 마귀로구나. 저 사람 속에 마귀가 들어가서 나 긁어대는구나. 나 죄짓게 하려는구나. 내가 한번 성질내서 와장창하면 나는 지옥 간다. 이런 마음 가지고 죽어라 죽어. 나를 죽여야 돼. 그게 진짜 신자, 천국 가는 신자예요. 그러니까 가짜 신자들은 예수 믿고 교회 백날 다녀야 자기가 아직 살았어. 혈기 낼 거 다 하고 미워할 사람 다 미워하고 원수 맺을 사람 다 원수 맺고 욕할 거 다 하면서도 자기는 예수 믿으니까 천국 간대. 속고 있는 거야. 전부 가짜로 믿는 거예요. 교회 백날 다니고 죽을 때까지 믿어. 지옥 갈 사람 수두룩이야. 그렇게 믿으면 안 된다 이거예요. 믿으려면 천국 가도록 우리가 예수를 믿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가르쳐주는 게 뭐이냐? 바로 마귀 귀신이 우리의 원수다. 이 원수 마귀가 내 영혼 노리고 있다. 눈깔 부릅뜨고 나 잡아먹으려고. 이 다음에요, 지옥 갈 떨어진 사람들이요, 낙엽 떨어지는 것보다 더 많아요. 눈이 겨울에 내리는 것보다 더 많아. 지옥으로 우수수 우수 떨어지는데 1000명 중에 한 사람들을 여러분들을 뽑은 거야. 천국 가게 하려고 10,000명 중에 한 사람으로 뽑아놓은 거야. 예수 믿는 게 1000명 10,000명 중에 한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 구하기가 천하에 눈깔 부릅뜨고 찾아도 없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다른 건 몰라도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아 오늘 죽어도 천국 간다. 요거 하나만 진짜 믿으면요, 여러분들은 진짜 복받은 사람이요, 하나님의 선택받은 사람들이요. 그러니까 꼭 여러분 이 믿음 꼭 가지고, 첫째, 나는 예수님 모셨다. 그러면 나는 죽었다. 예수님이 내 속에 살아계신다. 그러니까 예수님 마음 가지고 살아야 돼. 예수님 심장 가지고 살아야 돼. 예수님의 말씀이 나는 겸손하고 온유하고 그러니 나를 배우라 그랬단 말이요. 그러니까 예수님 배우는 생활이야, 우리 신자 생활은. 그러니까 우리는 내가 죽고 내 안에 예수님이 살아계십니다. 그래서 살아도 예수님 위해 삽니다. 나는 이제 죽어도 예수님 위해 삽니다. 예수님만이 나의 전부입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자 이거요. 그래서 우리 다 이 다음에 천국에서 한 사람도 낙오자 되지 말고 천국에서 만나 기쁨으로 아이고 이게 어째 된 일이냐 하면서 얼싸안고 옛날 세상에서 고생하던 얘기할 때가 올 거예요. 진짜 믿고 천국 가서 우린 다 만나거든요. 이 믿음 가지고 사는 거야. 이건 금보다 귀한 믿음이라고 그래요. 믿음은 금보다 귀하다. 왜? 이 믿음이 있어야 천국 가거든. 요거 하나 있어서 믿음 없으면 지옥 가요. 이런 믿음을 가지고 우리 예수 잘 믿다가 천국에 다 같이 들어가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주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